슈어소프트테크의 주가가 뻘겋게 물들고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아직 상승 추세를 깨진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슈가 없어졌다든가 여기가 고점이라든가 이런 생각들은 안 하셔도 되겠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일단 주가도 올라가고 있고 거래량도 예쁘게 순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주가가 내려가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면 그건 눌림이다 라고 좀 가볍게 생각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슈어소프트테크의 주가가 하락을 한 이유는 무엇인가 알아봐야 되겠죠. 일단 슈어소프트테크는 여러분들 자율주행 관련 종목이죠. 자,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이미 제 채널을 통해서 정말 수도 없이 말씀을 많이 드려왔었다라는 이야기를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은 슈어소프트테크는 제가 오래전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많이 드려왔었다라는 거 알 수가 있죠. 뭐 사실 6달 전부터 시작해서 2달 전, 1달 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수익 좀 내시라고 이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자, 만약 눌림이 나오게 주게 된다면 요 매수 신호 다시 들어오면 상승하게 될 테니까 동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 좋아요만 누르시면 요 신호는 여러분들 다 쓰실 수 있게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슈어소프트테크는 어떤 이유로 하락을 했는가? 슈어소프트테크는 두 종목의 눈치를 봅니다. 첫 번째로는 현대차의 눈치를 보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엔비디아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일단 근본적으로 우리나라 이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은 원래 테슬라의 눈치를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현대차의 눈치를 테슬라 눈치보다 좀 더 보기 시작했고, 사실상 테슬라 눈치는 거의 안 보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리고 현대차 눈치를 조금 많이 보는 상황이고 엔비디아의 눈치를 본다. 자, 왜 그런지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 일단 현대차 흐름을 보시면은 현대차는 상승했는데요 라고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도 금요일장에 어제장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외국인이 매도하는데 주가가 올라가네, 개인 투자자들이 그냥 미쳤구나 라고 하면서 큰손 세력들이 요거 지금 조그만한 종목들은 조금 정리를 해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슈어소프트테크는 현대차가 어쨌든 양봉을 찍어주니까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와 함께 아래 꼬리를 달아주게 허락해 준 거고요. 지금 보시면 외국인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순매도 이틀 강하게 진행하게 됨에 따라서 여기서 고점인 것처럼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엔비디아의 눈치도 본다라는 거. 그래서 엔비디아 차트를 잠깐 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전일에 2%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 흐름을 좀 따라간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가 대비 종가가 위에서 마감되었으니 당연하게 얘도 아랫꼬리를 달아준 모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슈어소프트테크도 그 흐름을 종합적으로 현대차와 엔비디아의 주가 흐름을 종합적으로 따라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죠. 젠슨황 대표가 요번 연도 26년 연내에 자율주행 자동차 엔비디아 이름을 달고 도로에 내보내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AI 모빌리티 하나로 합치는 흐름, 이번 연도 내내 좋을 흐름이라는 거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정의선, 젠슨황 2차 깐부 회동을 진행했다. 현대차와 엔비디아 두 개 눈치 본다 그랬죠. 자, 2차 깐부 회동 진행하면서 자율주행 협업을 확대하겠다라는 이야기까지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겁먹을 게 아니라 얘가 지금 매집이 일어나는 건지 저평가 상태인지 아니면 고평가 상태인지 종목의 적정 가격을 반드시 판단해서, 자, overshooting이 되어 있는 종목 상태인지 저평가 상태인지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한다라는 거죠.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그래서 혼자서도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법 살펴보도록 하면은요. 자, 전환선 이탈 안 하면 단기 모멘텀 존재한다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아래꼬리 달아주니까 아직까지 단기 모멘텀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이후에 요 자리는 이제 스윙 모멘텀을 지켜주는 구간이다. 요 정도만 이야기 드려도 이제 여러분들이 혼자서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근데 내가 이제 주식 초보자라서 혼자서 대응하기는 좀 어려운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 예시를 들어서 추가적인 설명을 좀 더 드려볼까 하는데요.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 관련 대표 종목 중 한 가지인데요.
내가 다음날에 어떻게 이런 장대 음봉이 뜰 줄 알고 여기에서 미리 매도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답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네이처셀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누르시면은 현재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종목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매수해야 할지 매도해야 할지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세 가지 지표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합니다. 주식 어렵지 않죠? 이렇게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관심 종목들의 트레이딩 타점을 참고하시면 되는 부분인 겁니다. 010-5741-1740번호로 구독, 실제로 구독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가능한 구글 드라이브 링크, 제 구글 드라이브 링크를 URL로 바로 답장으로 전달드리도록 할 겁니다. 통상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면 전부 답장을 드리고 있는데요. 만약에라도 제가 24시간을 넘기게 된다면 그대로 112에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다 실제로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유튜버들과는 차원이 다른 부분입니다. 이렇게 재무분석, 수급분석, 타점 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전달드리는 이유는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입니다. 따라서 항상 기간 한정으로 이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때문에 만약에 기간 만료가 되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재요청을 하시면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구독 버튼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삼성 SDI라는 주식을 어떻게 종목에 접근할 수 있을까요? 삼성 SDI 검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는 이전에 이 스윙 지표를 바탕으로 고점 구간에서 여러분들 쉽게 매도를 하실 수 있었고 그 이후 추세적인 대하락이 일어나게 됩니다. 2차 전지가 끝나던 시점에 매도 신호가 이렇게 나와주게 되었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삼성 SDI는 우리가 파란 색깔 요 급등락 지표 구간을 바탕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요렇게 매도를 하면서 아래쪽으로 떨어졌고 여기서 매수 신호가 다시 들어오면서 큰 상승이 연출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종목의 끝이 되는 시점이 언제이냐 라고 한다면, 자, 삼성 SDI 주가 차트를 뒤로 당겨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2023년도 요때 고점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3년도 3월 7일이네요. 제 프로그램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전략 수립에 대한 날짜 선택을 2023년도 3월 27일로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7일로 설정을 해보면요.
자, 그럼 이렇게 선택한 날짜가 들어오게 되고 현재 이 종목의 현 시점에서 대장은 외국인 투자자, 그리고 외국인이 2점을 배점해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확인 누르시고 시간을 과거로 돌려서 보시면은, 자, 고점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100점을 배점하고 이 종목의 대장은 외국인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는 빵점을 주고 있죠. 가격이 내려갈수록 우하향이 진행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주식이 싸졌어 라고 하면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사면 주가가 떨어지네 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100점을 주고 나서 이들이 99점, 98점, 95점, 90점 점수를 점점 낮게 배점함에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의 점수는 올라갈 거고, 이렇게 지금 원상복구 버튼을 한번 눌러 보시면은 현 시점에서는 외국인은 2점까지 점수를 깎았고 개인 투자자는 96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물을 해소를 좀 해주는 모습을 보여야 개인 투자자들은 점수를 다시 낮게 배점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점수를 높게 배점하는 시점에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을 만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급을 분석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시점을 뒤로 돌려서 가장 높은 때 누가 대장이었고 누가 어떤 점수를 줬었는지를 확인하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확대하기 전에 코스피 지수 분석 버튼을 눌러 두었는데요. 자, 추가로 이 전략 수립을 진행하고 있는 동안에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면 증시 일정과 뉴스도 그때 과거 당시로 돌아가게 되니 고점과 저점일 때 어떤 뉴스가 이 종목에 영향을 미쳤는지까지도 여러분들이 이 더블 클릭하시면 실제 뉴스 원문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뉴스를 확인하면서 이 종목의 고점과 저점에 미치는 뉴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단순하게 지수의 차트 가격들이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기 관점, 중기 관점, 장기 관점 어떻게 지금 지수 분석을 할 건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색칠이 되게 됩니다. 색칠이 되는 거는 빨간색으로 색칠이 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면 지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칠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최근 코스피가 4000 코스피를 넘어가던 시점에 여러분들께 저는 매도를 하셔라, AI 반도체 종목들 매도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이유가 코스피의 저항 대역을 가볍게 뛰어넘었으면서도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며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 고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던 거였죠. 이때 이후로 증시가 하락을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고점을 찍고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지수 상태가 어떠한지 판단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제가 전부 넣어 두었으니까 시장을 판단하는데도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현재 주가가 지금 고평가 상태인지 저평가 상태인지 판단하실 수 있게 인터넷에 있는 통합 멀티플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검색하시면서 적절한 가격이 얼마인지 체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렇게 적어 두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도 항상 팔면 주가가 올라가고 사면 고점이었던 이런 징크스와 같은 트라우마 더 이상 겪지 않으셔도 되겠죠. 재무분석, 수급분석, 타점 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여러분들 주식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시기 바랍니다. 010-5741-1740번호로 구독 버튼 누르시고 실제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가 가능한 URL 링크를 답장으로 곧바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조드리지만 한두 시간 이내에 통상적으로 답장을 드리고 있고, 만약에라도 24시간을 넘어가게 된다면, 만약에 24시간 동안 답장이 없다면 112에 그대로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미 사용을 하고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일단 크롬에서 다운로드를 받고 나면은 상당히 스무스하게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참고하시기 바라고, 이건 PC용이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코딩 실력이 부족해서 아직 모바일용은 만들지 못했어요. 여러분들 구독자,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물이기 때문에 항상 기간 한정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 요청 시에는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 해드리고 있으니까 010-5741-1740번호로 구독 버튼만 누르셨다면 언제든지 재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고 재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